칠십오 에이입니다.
저는 네.
아.
확실함. 뽕 아시나요, 뽕?
나 지금 갑자기 뜨끔했잖아.
저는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습니다.
애가 그러는 거 같잖아. 애가 그러는 거 같아.
왜 애가 뭐 애가 그러는 거야.
뽕 네 종류를 준비를 했습니다. 뽕이 따로 들어있는 게 아니고 뽕 브라입니다.
뻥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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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뻥.
저 처음 봐요.
착용한 사람들은 봤겠지만 뽕 브라로는 처음 보죠.
말을 약간 그렇게 꼬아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그 말이.
와, 이거 장난 아닌데요? 이건 그냥 뽕이 아니고 가슴인데요?
오 센티미터 왕뽕 브라 같은데요?
이 정도면 되게 큰 거야?
너무 큰데?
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들어갈 수 있는 게 요만큼밖에 없다는 거야.
이거 사기 아닌가요?
옆에 살 튀어나오지 않게 좀 두꺼운 편으로 나오는 거.
여기 옆에 살까지 싹 모아주는 거지.
아, 그 손짓 좀 이렇게 어떻게 좀 해줄래?
이런 걸 굳이 차야 돼?
굳이 차야 되는 날이 있더라고.
그런 느낌이구나. 남자로 치면은 아, 마...
봐봐 오빠, 포장마차에 회오리 감자가 있어. 근데 이왕이면 맛있어 보여야지 먹고 싶잖아.
아. 아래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 가슴을 이렇게 받쳐주잖아. 봉긋해지면서 골이 생기는 거지.
예를 들어 가슴이 있다. 매우 치켜 올라가겠죠. 안녕? 이러고.
전 약간 노브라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네.
<laughs> 아니, 여기를 이렇게 쫙 쥐고 있으면 진짜 숨 막히는 기분이에요. 힘들어.
사이즈만 맞았으면 제가 가져가도 되겠어요.
칠십오 에이.
저는
야, 대단합니다. 별로 알고 싶진 않았는데. 어깨뽕입니다.
어깨뽕. 어깨뽕은 보통 남성분들이 많이 쓰죠.
아, 난 필요 없지. 접착제가 있어서 바로 안에다 붙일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네요.
이 어깨선이 아니고 옆 어깨에다 음. 붙이라는 거죠?
정확히 말하면 측면 삼각근.
보지 마.
아, 진짜.
어디가 뼈인 거죠? <laughs> 어, 어, 여긴가?
만져봐. 어, 거기 그게 어깨야.
어.
봐봐, 나 봐봐.
약간 자신감 상승하는데?
각이 저 있고 여기 느낌 윙.
아. 윙. 이게 사람이 이렇게 되네?
불편하진 않아. 이렇게 올렸을 때 좀 구겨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는 조금 불편한데 이 정도면은 살만한데?
이질감 별로 없고 느낌 확 나오네.
이질감이나 그런 게 없네. 불편하지 않아 전혀.
옷에 붙어있는 뽕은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옷이 이렇게 되면서.
붙어있는 것만 괜찮다면은 붙이는 게 훨씬 낫겠네.
골반뽕입니다.
어...
아, 얘는 좀 큰데?
남자들이 보통 가슴과 골반을 많이 본다고 하잖아. 골반을 더 많이 선호를 한다고 해.
아니요, 전 마음 봅니다.
아, 가슴 보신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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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납작한 전처럼 돼 있거든요.
골반뽕은 생각보다 많이 튀어나와 있진 않네요.
이거 약간 조갯살 같다.
스커트나 딱 맞는 슬랙스 바지 입을 때는 확실히 큰 몫을 해주겠죠.
아, 이렇게? 아, 이러면 골반이 늘어나나?
이러면 미착용이죠.
네.
그럼 한번 해볼까?
여기서?
여기서?
나와서 붙이든가 해.
여러분, 갔다 오겠습니다.
오, 라인이 확실히 이뻐진다. 이렇게 이 라인에다가 뽕을 찾고요. 여기가 안 안쪽이야. 그냥 뚝 떨어지는 느낌이면 얘는 좀 굴곡이 있어서 여성스러운 라인을 만들어주네.
아, 여기 좀 이렇게 있네.
그치?
너무 과하지가 않네. 난 좀 티날까봐 안 하거든, 이런 거는.
차가우면서도 뭔가 이상하긴 해.
느낌은 뭐 불편하진 않은데 내 골반에 살이 좀 쪘다?
표정은 모르겠네.
근데 이걸 붙이면서 제 스스로 든 생각이 내가 지금 몸에다 돈가스를 붙이고 있나? <laughs>
여자들은 골반이 나오는 게 좀 자신감이야?
아, 원피스 같은 건 딱 붙는 거 입는다고 생각을 해봐.
남자의 어깨 같은 그런 건가?
골반이 없으면 가슴이 있어도 이런 느낌이겠지? 골반이 있으면 가슴이 없어도 이런 느낌이잖아.
아, 콜라병.
콜라병 몸, 그렇지. 허리가 엄청 가늘어 보여.
파스 붙인 느낌인데?
만졌을 때 살 같아. 만져봐.
아, 좀 그래, 만지.
어, 그래? 되게 쩔어, 그냥.
좀 그래.
엉뽕입니다.
엉뽕, 이 말로만 듣고 뭐 연예인들이 뭐 엉뽕을 찾네 안 찾네 뭐
음... 잘못 붙이면 너무 과해 보이고 티가 날 수가 있어. 되게 잘 붙여야 돼.
이거는 이제 쓸 수가 있다고? 엉덩이가 작은 애들은 어떡해? 아닌가? 다 이만한 거?
이거는 바지에 붙이는 거네. 살에 직접 붙이는 게 아니고 바지 안쪽에다 붙이는 거야.
난 약간 힙이 있다니까? 아까 이렇게 보면은 힙이 있어.
아, 그게 누가 입이 있어.
아, 나 힙이 있다니까?
저기요. 아, 이렇게 하면 누가 입이 있어. 이렇게 하면. 아하! 그런 느낌이에요. 보이시죠, 여러분?
이런 느낌에서 한번 차볼까요?
자신감 생겼어?
오, 야, 자신감 지려.
어때 보여?
괜찮아?
생겼죠, 생겼죠?
어우, 그냥 그 골반이 있다.
아싸, 그레이트!
이렇게 있네.
그치?
어.
이쁘지?
어, 소리가 <laughs> 북 때리는 줄 알았어.
이거 가지고 스노보드 타도 되겠는데?
뒷주머니에 돈 많이 들어있는 느낌 들어요.
<laughs>
의자에 앉아도 좋겠다. 푹신푹신해가지고.
그렇게 볼 수가 없는 게 이런데 이렇게 있으면 한 요 정도 이렇게 붙여주는 거기 때문에 푹신푹신한 느낌 없는데 굉장히 자신감이 up이 된다.
와, 옷핏이 달라지네.
엉뽕 너무 애먹었어. 가슴뽕 필요 없고.
그건 내가 확인을 못 해가지고.
에헤 에헤.
아.
오빠 알잖아.
뭐라고 내가.
<laughs>
<laughs> 미친놈인가? 왜 그래? 우리의 관계를 이상하게 만들지 마. 우리는 빨개 벗고 있어서 싸웁니다.
맞아, 빨개 붙고 있어도 그냥 원펀치 쓰리 강냉이 날려요.
아, 우리는 예.
엉덩이 뽕은 좀 티가 많이 날 것 같고요.
음.
골반뽕은 작정하고 섹시하고 싶은 라인이 있다 하는 날에는 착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트 입을 때나 그럴 때나 한 번쯤 애용할 만한 것 같아.
그치, 괜찮지?
어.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아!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댓글과 부탁드릴게요.
부탁해요.
안녕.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거 괜찮다. 이거 나 주라.
너 가져갈래? <laughs> 티슈 왜 이래?
미치도록 치석겠군?
미친놈인가 진짜.
저 쩌는 건 알아냈어요.
여기서 이렇게 이제 허리 이렇게 딱 허리까지 잡아주고.
베놈. <laughs> 이거 베놈 아니야? <laughs> 베놈이야 이거.
진짜 미친놈.
그만 좀 하세요.
<laughs> 인정? 진짜 인정?